이제 국내 항공사 면접 서류에 합격을 해서 저 면접일이었거든요. 면접 당일이었거든요. 근데 못 봤어요. 못 본 이유는 지각자로 처리가 되었어요. 아, 진짜 이게 당시 그 상황이 되니까 멘붕이더라고요. 진짜 이게 뭔- 뭔가 뭐랄까? 눈물은 나는데 너무 당황스럽고, 근데 그 와중에 늦은 내가 너무 원망스럽고, 그래가지고 일단 울면 안 되잖아요. 그날 화장을 제가 제가 오후 면접이었으니까 아침에 아홉 시부터 일어나서 설쳤단 말이에요. 막 혼자 헤매하고 뭐 진짜 화장도 속눈썹 붙이는 데만 막 진짜 삼십 분 걸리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래서 너무 열심히 하고 갔는데 사 분 늦은 거예요, 제가. 면접 시간을 착각하고. 제가 진짜 평소에 이게 핑계가 아니고 야, 시, 시간 약속은 진짜 철저히 지키는 사람이거든요. 그냥.
그냥 면접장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 오후 거의 시작조였는데 제가 이제 꼴찌가 되어서 집에 거의 일곱 시에 왔다는 썰. 아침에 아홉 시에 화장하고 메이크업하고 헤어하고 생쇼를 하다가 진짜 넉넉하게 출발했어요. 집에서 한 시간 걸리는 거 다 계산해서 넉넉하게 출발했는데 이제 그날 그냥 화장실만 안 갔어도. 근데 사람마다 다 그런 날이 있잖아요. 어떻게 매일 그렇게 완벽할 수 있겠냐면. 정말 모든 게 진짜 그 당황한 순간 말고는 감사했고 저는 더 잘 되리라 믿습니다.
들어가겠습니다. 음, 다시 보지 말자. 아, 세란아. 아니, 이 새끼는 오늘 뭐하고 싸돌아다니는 게 코빼기가 안 보여.
특집 맡은 거 출연자 섭외.
저기 파라다이스 아니야?
맞아.
멀미가 나요.
지금 그거 하고 있는데?
뭐? 리뷰?
응.
아.
나는 나중에.
팝채 살짝 냄새. 이거 뒤에 보니까 되게 맛있게 먹더라.
이름인데.
치즈도 더, 더 넣어야 돼. 센 걸로 먹.
근데 이게 뛰어, 뛰어.
조개가 아니고 치즈였다. 치즈 and dip. 조개 여기 있어. 한국인 후식. 볶음밥 라면.
어? 재난 영화 아니야?
진짜 재난 블록버스터다. 이건 진짜 재난 영화 맞겠다.
열한 시 이십팔 분에 통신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십육 열차가 사행문 십삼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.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. The K T X train number sixteen.
그거 하고 싶으면 해라. 족욕도 해라.
아니 우리 시, 이따가 조금 시원하게 있다가 그거 하러 가자. 일로 와, 알았대.
오, 좋았어. 야, 니 와서 자도 된다.
어.
엄마랑 나랑 둘이 자고 있고.
중앙제어 시스템인 것 같은데. 아니다.
근데 엄마 체크아웃도 열두 시래.
어, 대... 아니 트윈 베드로 넓게 주, 자는 사람 많다 이거.
그래?
어. 아, 그럼 밖에 그 전망이 좋다. 어, 왔더나.
야, 이게 뭐. 엄마 감자탕.
응,
뼈찜이 맛있지, 여긴 또.
응. 쿠폰이야. 이거 열정 먹으라 막. 그거 준대.
오준이 근데 우리 진짜 잘 발견해갖고. 우와.
이건 놔둬 이거. 응.
신상. 탐나는 것.
진짜 어, 아니면 진짜 우리 진짜 찌개 잘하는 집을 만날 수 있다. 니도 지금 막 머릿속에
이거 맞네. 이 피자 진짜 찐인데? 하우스 뭐 올려서 김밥집 오는 거 진짜 레전드. <gasps> 센스쟁이.
아이고야, 돌아.
센스쟁이.
고마워, 인준아.
다 찍히고 있어. 아, 덥다. 매우 더워요. 여기는 특실 아니야? 어, 아니네.
택시 아닌데. 일반실인데.
나 특실인 줄 알았어.
뒤로 이렇게 당겨. 이러면 이거 눌러서 당겨.
나 같으면 못
응, 응.
음, 목에 좀 뿌려줘야겠어.
가방 옆에 내려놓고 이거. 맨날 꺼내봐. 주는 것도 아니고.
그 로하 햄버거도 사주고 토시도 사주고.
두 개 사주는 거지. 여기서 다 네 번 쓰는 건지. 어? 어디서? 어디나? 이거는 뭐?
음, 아, 아, 나 콩국 먹고 싶어.
안 서러 이런 거. 포장 안 봐라. 너무
여기 진짜 유재석 씨 오고 장사 잘 되는 것 같은데. 원래도 근데 잘 됐잖아.
원래 잘 돼.
근데 엄마, 대구나 서울이나 콩국수 뭐 그런 거 차이는 없는 것 같아. 날씨가 너무 좋아요.
그 닭갈비 차 맞나 안 봐라. 브레이크 타야
지금 브레이크 좋잖아. 십구만 구천 원. 맞지?
사람 없나?
세 시 반부터 브레이크.
오.
그러니까 이런데 그냥 깨끗하게 자고.
아니지, 사람 너무 많이 된대.
아, 맞다. 저는 어디 있는데?
그랬어.
우와.
어, 그래서 괜히 데리고 왔다.
윤래.
아, 지린다. 이 정도면 된다.
아, 나는 성게랑 나는
된다. 안 되네.
같이 못 찍는다, 언니는.
계속 목사님들 습관적으로 저 접으신다니까.
어, 이렇게 폰을 딱 해가 접어가 주머니 넣고 싶어.
왜 제트 플립 아니야?
무슨 말은 안 하나?
어?
내가 들을 줄 알았다.
백 퍼센트 윤예교 저럴 줄 알았다 이런 말 할 것 같은데.
나는 안 할 것 같은데.
진짜?
그거는 누가 하겠냐?
왜냐면 스트레스 다 풀고 가라.
그래. 계속 올라갔다 내려왔다 해.
서울?
몰라, 동탄도 가고 막 이러는 것 같아. 소가.
끼리 만나면 서로 달라고.
자기는 E고 나는 I고. 그럼 그 처음에 외향 내향은 E하고 I.
두 가지로 나눠져.
이게 오늘 정도 되면 밥 완전 네 사이다. 지금 내려서 두 개 먹은 거 아니었어?
거랑 애교 고구마라도. 어? 하나는 팥.
아, 그러면
애교 팥 먹고 싶다 했어.
팥반데.
저기 팥파래.
먹다가 바꾸자. 안 먹고 바꾸면 돼.
진짜 일 년에 몇 번? 야, 이거 한 개 디젤 삼천육백 원 하던데.
근데 엄마인 나도 가야지 볼 수 있어.
어?
예. 음.
오징어 땅콩인데 안에 땅콩.
아빠 오늘 사무실 비워. 와, 완전 여... 왕왕왕왕왕. 괜찮네.
저 침대도 눕는 침대대.
눕는 침대인데 여기 너무 딱딱하잖아.
아이고.
또 마음이 상했는데 누구한테?
이제 난 안 해. 모른다.
와, 엄마 이거 거의 뭐 거의 이틀 먹어도 되는 양 아니야? 다시 행복. 하나도 안 받잖아.
이거는 엄마
작은 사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.
이것이 행복, 행복이라고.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.
행복이라오. 하나님의
힘든 사람 맞지? 일반인이 그렇게 잘할 수는 없지.
가서 이 영,
정을 내면 음이탈을 했는데 그래도 음이탈은 안 한다 그제? 이탈이고 뭐고 사람 쓰러지네 언제 욱, 욱 우는 찬양 있다.
꼭 오는?
어. 또 어떤 가사에 또 막 우는데.
아, 예, 그런 방법이 있었네요, 그거보다.
윤미연 여사 빨리 얼마나 저거 안 먹을까? 저는 안 먹을래요.
음, 고소하지? 숯불의 힘.
숯불에 구워서 그런가 보다.
음.
어제 막창 먹는 분 아니야? 이 밥은.
어제 막창 먹고 어제도 먹고.